자, 소비자 구매 의사결정 과정 유형은 앞서도 있었죠. 다섯 가지의 유형이 있고, 저번 시간에 이제 간략하게 좀 살펴본 거고, 이번 시간부터 어떻게 돼요? 두 차시 정도로 걸쳐서 구체적으로 여기에 대한 내용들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저번 시간에 막 하다 보니까 어, 중요하고, 어, 이거 왜 여, 여기에 대한 내용들이 좀 없지? 어, 그냥 넘어가네라고 생각하셨죠? 어, 구체적으로 이제 이번 차시에서 여기, 여기에 대한 내용을 설명드릴 거고요. 이번 차시의 내용은 저번 차시보다 상당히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이 관여도에 따른 구분이 있었죠. 저번 시간에 뭐 어, 높은 어떤 많은 관여를 한다 또는 어떻게 돼요? 나, 낮은 관여를 한다 이런 얘기가 좀 있었는데, 구체적인 용어가 이번 차시에 좀 등장을 하게 되죠. 보통 우리가 관여도에 따른 구분을 볼 때는 고관여냐 아니면 어떻게 돼요? 저관여냐 하는 어떤 의사결정 유형들도 이것이 특히 이제 구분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저번 시간에도 봤던 그 내용이긴 하죠. 똑같이. 그래서 구매 빈도냐 또는 신규성에 따른 어떤 구분들로 이런 것들이 좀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상적이냐 제한적이냐 어떻게 돼요? 본격적이냐 어떤 이런 의사결정이 있는 이런 부분들인데요. 일상적 의사결정이라는 하는 자체는 말 그대로죠. 저관여적인 어떤 이런 상황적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관성적으로 보통 구매하는 것들. 예를 들면 우리가 어, 갈증이 났을 때 보통 많이 보는 게 뭐예요? 그러니까 포카리 스웨트 이거 구매를 하잖아요. 예를 들면 우리가 뭐 이렇게 뭐 피자라든지 또는 치킨을 먹고 있을 때 보통 우리가 음료수를 마실 때 어떤 걸 많이 드시냐? 탄산을 많이 드시잖아요. 그러니까 콜라가 될 때 콜라가 코카콜라냐 아니면 뭐 펩시콜라냐라고 하는 것들, 아니면 사이다도 여러 가지가 있죠. 킨사이다도 있고 칠성사이다도 있죠. 아니면 환타 같은 경우도 종류가 좀 많이 있고 또 미린다도 있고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탄산의 유형들이. 그래서 어떤 것들 할 때 우리가 구매해. 근데 그거는 관성적으로 하죠. 예를 들면 나는 코카콜라 마시는데 펩시콜라밖에 없어. 그럼 펩시콜라 마시는 거죠. 예를 들면 우리가 배달을 시켰는데 치킨을 시켰는데 어디는 뭐 펩시를 주거나 나는 펩시를 좋아하는데 코카콜라 줘도 코카콜라 안 마시진 않잖아요. 뭐 그런 식으로. 어, 그래서 일상적으로 의사결정이 바로 그런 의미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구매하는 어떤 제품이나 서비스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과거에 여러 번 구매해본 경험이 있는 어떤 고객들은요, 그 제품을 이제 일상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돼요? 무의식적으로 이제 구매를 하게 되는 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의사결정의 생각보다는 생각이 매우 단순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특정 단계를 어떻게 생략하는 형태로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한적인 의사결정이라는 부분은 이거죠. 일상적 의사결정보다 약간 복잡해요. 근데 어떻게 돼요? 본격적인 어떤 의사결정의 유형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본격적 의사결정보다는 약간 단순하고 일상적 의사결정보다는 약간 복잡한 그 중간적인 영역에 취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죠. 우리가 앞에서 일 차 시도에 설명을 드렸죠. 이 제한적 의사결정 과정은 본격적 의사결정 과정처럼 다섯 단계를 거치게 된다 라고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섯 단계 거치게 되지만 어떻게 돼요? 생략되는 부분들이 좀 있겠죠. 음. 그리고 제품군에 대한 어떤 지식은 약간 있지만 어떤 브랜드가 되었던 또는 스타일이 되었던 가격대가 되었던 어떤 전반적인 어떤, 그러니까 기본적인 어떤 지식은 조금 있긴 해요. 그렇지만 어, 전반적인 내용에 대한 것들에 대한 지식은 부족한 경우가 있는 이 의사결정 유형들이 바로 이 제한적 의사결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본격적 의사결정. 예를 들면 과거에 한 번도 구매해 본 적이 없거나 빈번하게 구매하지 않는 제품의 구매가 있을 때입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어, 일상적 같은 경우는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약간의 가격이 낮은 제품들을 보통 우리가 얘기를 많이 하고 있고, 이 본격적 의사결정 같은 경우는 가격대가 상당히 있는 거겠죠. 예를 들면 뭐 자동차가 되었든 어, 또는 뭐 집이 되었든 이런 것들 얘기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잘못 구매 의사결정을 하게 되면 거기에 따라 어떤 리스크가 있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문제가 좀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이 잘못된 의사결정의 어떤 위험, 리스크나 치러야 될 비용 자체가 어떻게 보면 지불해야 될 비용 자체가 높게 인식하는 경우가 보통 어떻게 돼요? 본격적 의사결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 상당한 시간과 노력이 들어간다. 비용 자체가 들어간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대안들을 선택을 했을 때도 어떻게 돼요? 신중하게 평가해서 그 대안에 대한 것들을 평가하고 거기에 따라서 최종적으로 그 제품을 선택을, 그러니까 제품이 될 수도 있고 또 서비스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런 것들을 선택해서 진행하는 그런 과정의 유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의사결정의 어떤 어, 유형과 관련 마케팅의 시사점인데요. 그러니까 앞서 살펴보신 것처럼 의사결정 유형들이 크게 이제 고관여, 저관여가 있었죠. 크게. 그래서 일상적이냐라고 하는 뭐 제한적이냐 또는 본격적이냐 하고는 의사결정 유형들이 있었는데, 이 우리가 보면 보통 목표 세분 시장의 소비자들은 어떠한 유형의 구매 의사결정을 현재 취하고 있는지를 어떻게 돼 기업 입장 또는 마케팅 입장에서는 파악을 해야 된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야 어떻게 돼 우리가 보통 이 소비자 행동 또는 소비자 심리라고 하는 자체가 바로 뭐예요? 마케팅이 어떻게 보면 한 분야였잖아요, 이전에는. 지금은 이제 어떻게 돼요? 하나의 영역 학문으로 지금 등장을 하게 되었지만 어, 거기 예전에는 그 마케팅의 하나의 분야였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국 이런 것들 하는 목적 자체가 바로 뭐예요? 이 마케팅 전략으로 수립하고 어떻게 돼요? 진행하는 데 있어서의 어떤 기초에 대한 어떤 백그라운드 자료로 이런 것들을 활용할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어떻게 돼요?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의사결정 유형을 특징을 고려해서 적합한 전략을 어떻게 우리가 추진을 해야 되는데요. 이 본격적 의사결정을 보시게 되면 광범위한 어떤 정보를 제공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중건 집단을 활용한